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KOKI TREE 우피디입니다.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펍스트릿입니다. 자, 오늘 또 제가 여길 왜 나왔냐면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문을 닫고 있는 가게들이 꽤 있어요. 자, 그렇다면 과연 이 가게 한 달 월세, 임대료는 얼마나 할지 솔직히 궁금해졌어요. 가격이 좀 내려갔는지 아니면 여전히 똑같이 비싸게 받는지 직접 한번 전화를 걸어서 가격을 좀 물어보도록 할게요. 한 달 임대료가 얼마나 되는지요. 자, 저기 바로 보이네요. 먼저. 야, 이게 바로 temple 옆인데요. 지금 temple 옆에 음, 원래는 여기가 레스토랑이었네요. 크메르 아이디아 레스토랑이라는 어, 그런 곳이었는데 지금 렌트를 한다고. 야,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어요. 이 공간은 아예 그 임대권이 나오질 않았어요. 워낙에 장사가 잘 되니까. 자, 일단 여기 한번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
បាទបាទបងអរគុណច្រើនបងសុខសប្បាយបងអរគុណអរគុណបង
음, How much now?
Uh, now is uh five thousand five hundred before uh three thousand five hundred.
Sorry, how much? three thousand five hundred.
This building is uh four, yeah, in front of four and then four forty uh four forty high and then
어. 자, 지금 이곳이, 자, 위치는 진짜 좋은 곳이네요. 바로 템플 클럽 옆집이에요. 바로 템플 클럽 옆집이고 이 층인데 저 뒤쪽으로는 한 층이 더 있답니다. 그래서 가게가 요 한 칸이 사 미터에 뒤로 사십 미터, 꽤 기네요. 그리고 총 삼 층짜리로 돼 있는데 지금 요 앞에서는 이 층까지밖에 안 보여요. 근데 여기가 지금 한 달에 삼천오백 불, 한국 돈 삼백오십만 원, 한 사백만 원 돈 되겠네요. 한 달에. 그리고 before how much?
before uh five thousand six hundred.
아, 예전에 코로나 이전에는 오천육백 불이었답니다. 오천육백 불. 많이 다운됐네요. 어, how long the contract?
The uh, contract three year, three year contract.
Three year.
Yeah, yeah, three.
삼 년간 삼천오백 불로 just the same price.
Yeah, he can discount more if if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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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Discount more? 왜?
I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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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we uh, we do a longer contract.
아, 만약에 길게 더 한다면 더 discount 해준다네요. 오, 야, 가격이 많이 내려갔네요.
Good owner. <laughs> She just name name.
음, 아, 여기, 야, 대박인데요. 이 자리가 삼백오십만 원, 사백만 원 돈. 달러로 따지니까 그냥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그냥 삼백오십만 원. 네, 한 달에. 예전에는 오백육십만 원, 오천육백 불이었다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가격이 내려갔고 같은 가격으로 삼 년 계약까지 가능하답니다. 아, 욕심 나는데요. 뭐 지금은 근데 보시다시피 코로나가 끝나지 않는 한 지금 계약하는 건 좀 무리가 있겠죠. 손님이 뻔히 없는데, 있는 가게들도 문을 닫았는데 지금 계약하는 건 좀 무리겠습니다만 아마 코로나가 끝나면 가격이 바로 올라갈 거예요. 당연하겠죠. 음, 이렇게 좋은 자리가. 야, 자, 여기도 바로, 어, 여기는 바로 이제 temple 건너편이에요. Temple 건너편. 여기도 예전에 캄보디아 바베큐 식당이었네요. 캄보디아 바베큐 식당. 여기도 장사가 잘 됐던 곳이었죠. 여기 한번 가서 전화해 볼게요. 자, 이것도 위치가 참 좋아요. 그죠? 완전 중심이죠. 펍스트릿의 완전 중심. 네, 레드 피아노가, 레드 피아노가 지금 저쪽에 있어요. 여기 불과 한 이삼십 미터 거리, 바로 그 메인 도로, 메인 도로 변이고, 요, 여기가 temple, 여기가 temple이고요. 제가 얼마 전에 그 방송했던데, 라이브 방송했던데 바로 저, 저 식당이고요. 바로 여기, 이, 이 부분이에요, 여기. 돈만 있으면 <laughs> 잡고 싶은, 예, 그렇네요. 솔직히 펍스트릿에 가게를 하나 연다라는 것은 솔직히 씨엠립 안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꿈 같은 일이에요. 워낙에 임대료도 비싸고.
Hello ជំរាបសួរបងបង
아, 자, 전화가 연결이 됐네요.
Cambodian B B Q restaurant ហ្នឹងមែន
오케이. How much this one?
Uh this one not for rent, it's sale, for sale, sell the whole building.
Sell building.
Yeah yeah sell building.
아, 오케이.
four sixteen and outside over there also here.
오케이. 어허.
បាទ can yeah បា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지금 정리를 해보니까요. 이곳은 지금 원래 장사를 이제 캄보디아 바베큐라는 아, 식당을 하던 곳이에요. 이분이 business selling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Business sell이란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는 음, 시설 권리금을 받겠다는 거죠. 시설 권리금으로 오만 불을 얘기하네요. 오만 불을. 오만 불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오 년 동안, 오 년 동안 사용하는 건물 임대료가 삼만 불이랍니다. 그러니까 총 오 년 동안 팔만 불, 팔만 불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오만 불은 시설 권리금, 시설 권리금이고 삼만 불은 임대료 개념이겠죠. 네, 그런 식으로 지금 여기도, 야, 이게 지금 사 미터고 십육 미터랍니다. 사 미터 십육 미터. 근데 일 층만, 이 층은 또 다른 용도로 쓰나 봐요. 지금 그 사람들은 일 층만 임대를 놓는다고 그래요. 아까 봤던 저기, 저기는 기존의 식당이었는데 아, 시설이 하나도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저기는 들어가시면 인테리어도 다 다시 해야 되는 공간이죠. 그리고 집기들도 다 다시 놔야 되고 그런 공간이고, 여기는 기존에 식당을 하던 곳이라서 이렇게 테이블이라든가 아, 식당 집기들이 있는 곳이죠. 그래서 비즈니스 세일을 한다고 그렇게 나와 있어요. 아, 비싼 것 같지는 않아요. 솔직히 이런 가게를 하나 또 열려면 시설 인테리어하고 이게 하려면 뭐 안에를 제가 못 봐서 상태가 어떤지 모르겠지만 시설하고 하려면 또 몇만 불 깨지거든요. 그렇죠. 거기다가 삼만 불 계산을 해봐야겠는데 한 달에 그러면 몇천 불 정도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 가게가 그래요. 요, 여기가 이 밖에까지 테이블을 다 놓는 거예요, 원래. 네, 그래서 테이블이 꽤 많이 나옵니다. 자, 이 공간, 이, 이 여기에요. 요 세 칸을 쓰는군요. 이렇게 이렇게 세 칸을. 자, 여기가 레드 피아노잖아요. 어, 오늘은 또 왜 문을 닫았네요, 레드 피아노가. 밤에만 여나요, 여기도? 아닌데, 지난번에 낮에 열었었는데. 며칠 열어봤는데 <laughs> 장사가 안 되니까 도로 닫으셨나. 아, 문 닫았습니다. 어, 여기 이제 여기 바로 옆에 그 펍스트릿 안에 있는 또 선물 가게 같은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게 Store for Rent라고 여기 써놨네요. 이거는 얼마나 하는지 좀 볼까요? 이게 트라이앵글 아, 라운지 바가 있는 곳인데 이것도 한번 전화를 해볼게요. 여기는 아마 이 선물 가게들 많이 있었을 거예요. Souvenir shop이. 어. 아, 이 공간이 그러니까 지금 오 미터에 맞네?
ដប់បួន
오 미터에 십사 미터 공간이에요. 뭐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뭐 <laughs> 벽도 안 막혀 있고 그런 공간인데 이 공간을 한 달에 이천오백 불, 한 달에 이천오백 불이고 삼 년간 계약이 가능하답니다. 아, before how much?
Before uh, before uh, before they have only two mètres កន្លះ Now now they they make the whole together.
어. 아, 예전에는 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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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이 또이 또이.
បាទ បាទពីមុនតូចតូចបាទ គេទៅធ្វើថ្មី Just មានបាទ
아, 아, 예전에 이렇게 다 칸이 나뉘어서 조그만 가게들이 여러 개가 붙어 있었는데 그걸 크게 텄네요. 크게 터서 이 공간을 전체를 다 한꺼번에 임대를 하고 싶은가 봐요. 어쨌건 음, 여기다는 선물 가게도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옆에가 바로 레스토랑이에요. 여기 레스토랑이니까 레스토랑도 뭐 안 될 건 없을 것 같기도 하고요. 용도야 뭐 뭐든 상관이 없는데 하여튼 이쪽 여기가 오 미터, 폭이 오 미터고 길이가 십사 미터. 그래서 한 달에 이천오백 불, 삼 년간 계약이 가능하답니다. 아, 그렇군요. 이 앞에서 봤을 때는 좀 작아 보였다 싶었는데 이 안에 들어오니까 꽤 넓으네요. 뒤가. 이렇게 이게 지금 이 셔터를 두 개, 셔터 두 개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봤을 때는 네. 근데 뒤로가 십사 미터. 네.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여기 펍스트릿은 대충 그런 것 같고요. 저쪽 시보타 스트릿으로 가봐서 그쪽은 또 임대료가, 거기 이제 flat house 삼 층짜리들이 많이 있잖아요. 거기는 임대료가 얼마나 하는지 좀 알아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아, 이 도로가 씨엠립 도심을 가르고 있는 시보타 스트릿입니다. 여기도 역시 어, 코로나 이전에는 관광객들로 바글바글했죠. 예, 임대를 내놓고 있네요. 여기는 판매 또는 렌트라고 써있네요. 어, 사거나 아니면 빌려준다고 팔거나. 이 바로 옆에는 아, 게스트하우스였네요. 그전에는 게스트하우스였는데 이 안에는 지금 나름 뭐가 어, 시설이 돼 있네요. 이거는 꽤 큰데요. 사 층짜리 건물 같은데요. 어, 뒤에가
ចឹងចឹងអរគុណច្រើនបងសុខសប្បាយខ្ញុំនឹងតាក់ទងទៅបងទៀតណាបងណា And have nine room.
음, nine room.
Yeah yeah All full equipment.
어, 어.
Yeah, if you rent, you can open uh, uh, the guest house.
어. <laughs> Okay, how muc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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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uh uh three thousand three thousand.
By one.
Yeah, for one month.
삼천 불. 어, one month.
Yeah, and contract two year, two year contract.
Just two year.
Yeah yeah yeah
Two year after, more up price.
Yeah, uh yeah yeah more price. But before it's only building he can rent uh, before corona only building he can rent uh, four thousand five hundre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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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천오백 불. 아, 게스트하우스 시설은 다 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이 년간 계약해주고요. 이 년 후에는 아, 가격 조정을 또 하는 걸로. 그 바로 계약을 하면 손님이 있다면 바로 오픈도 가능한 정도의 시설이.
First floor you can run a restaurant.
아, 일 층은, 일 층은 레스토랑으로 사용을 해도 되고요.
Before is yeah, restaurant.
아, 이거 그렇게 되어 있네요. 이쪽이, 예, 예, 예. 이쪽은 지금 레스토랑처럼 시설이 되어 있기는 하네요. 냉장고도 있고요. 시설은 다 되어 있답니다. 뭐 시설이라고 해봤자 뭐 저는 저기 보시는 저런 이 층 침대, 철제 침대하고 그런 것이겠지만 어쨌건 그러면 따로 인테리어 비용이라든가 그런 거는 좀 절약이 되겠네요. 자, 이곳은 어, 파크 하얏트, 요 건물이 지금 파크 하얏트였거든요. 그 사거리예요. 여기도 중심이죠. 그렇죠. 자, 이곳에 요, 요쪽에 메인 도로에 저 케이에프씨가 있는 저 그쪽에 flat house 단지거든요. 거기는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삼 층짜리 flat house네요. 예, 여기가 그 전에 일본 분이 하셨던 마사지 가게였을 거예요. 네, 근데 여기도 참 고급스럽게 참 잘 해놨고 마사지 가격이 상당히 비쌌던 곳입니다, 여기 곳이. 네, 여기는 문 닫았는데 그 옆에가 지금 가게가 바로 옆에가 임대가 나왔어요. 오케이, how much?
Uh, one man one thousand.
one thousand.
Yes, uh, this uh, size four mètresមួយទឹក and បណ្ដោយម្ភៃម៉ែត្រ and
아, 예. 어, 뒤로는 이십 미터고 앞으로는 사 미터.
and then I have another way get out. Yeah, easy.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ah, easy. Yeah, yeah.
How much? one thousand.
It's uh, one thousand before uh, one thousand seven hundred.
Before Corona. 아, 그 전에는 천칠백 불이었는데 천 불로 내렸네요. 천 불로 내렸고.
And uh, have five room, five rooms.
아, five room.
And on the first floor, easy. You can open restaurant or something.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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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Yeah, sell something. It's good. Yeah, yeah. The contract, yes.
어.
Uh, first year one thousand, and uh, for the second year and third year one thousand two hundred.
야. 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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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아, 천, 첫 해는, 첫 해는 천 불, 그리고 이 년, 삼 년째는 천이백 불씩 이렇게 이백 불 좀 올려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First year they give a special price.
아하, 첫 달을 원래 그러니까 천이백 불인데 첫, 어, 첫 해에만 천 불로 내려준다는 얘기군요. 안 나가니까. 음. 자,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가격을. 전체적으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그전 코로나 이전보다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가격이 다운된 가격이고요. 근데 가장 문제는 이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모른다라는 거죠. 뭐 지금 백신을 맞고 있습니다만, 아, 지금 계약을 해버리면 손님이 관광객이 오기 전까지는 임대료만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에, 그게 좀 망설여지기는 하는데 그때 되면 또 <laughs> 자리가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몇 달, 일 년 가까이를, 어, 문을 닫아야 된다는 그 단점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이런 기회가 아니면 솔직히 그 가격에 저런 곳들을 임대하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하여튼 음, 궁금하실 것 같아서 한번 돌아다녀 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